자, 사역동사는 그쯤 해두고 이번에는 지각동사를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각동사는 어, 가만있어. 사역동사는 make, have, let이 있다고 그랬죠. 지각동사는 뭐냐면 see, hear, feel 이 정도만 알면 되겠습니다. 어, 그런데 이 정도만 알면 되는 게 아니고 이 옆에 같이 있는 것도 같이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see, hear, feel 그 지각한다는 거죠. 느끼고 뭐 어찌 한다 보고 사는 뭐 이런 이렇다고 뭐 하는데 어쨌든 뭐 그냥 see, hear, feel 지각동사라고 그냥 그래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see하고 똑같은 watch 이것도 지각동사가 되고 또 observe 관찰하다, 어, 준수하다는 뜻도 있는데 뭐 어떤 어떤 기념일을 준수하다, 지키다 이런 어, 법을 지키다 하는데 observe 아시겠죠? 그 observe 있는데 observe가 어, 이게 보다란 또 관찰하다는 뜻인데 그때는 또 지각동사가 됩니다. 어쨌든 뭐 그런 것도 하- 간간히 나오는데 일단 기본적으로는 see, hear, feel이다. 외우는 요령. see 다음에 같은 뜻 watch 역시 이것도 지각동사에 해당하고 그 다음에 자, 이, 이, 이 look at 이것도 외워주시기 바랍니다. look은 보다인데 어, 이제 일형식 동사이니까 전치사가 와야 되는데 at 쓰면 일형식 동사 이게 at 다음에 또 연결하는 말이 와야 된다는 말이겠죠. 그래서 이 같이 붙어서 그냥 look at 이렇게 지각동사라고 그냥 외워주시기 바랍니다. See, watch, 그다음 look at. 그 다음에 hear 듣다, hear, heard, heard 동사 변형은 변화형은 그렇게 되는데 hear 그 다음에 같은 말 listen to, listen 일형식 동사 아시죠? 그 다음 전치사 to 붙어가지고 어, 그 다음 또 뒤에 명사를 쓸 수 있겠죠. 그래서 hear하고 listen to 이렇게 어, 이렇게 전부 다 지각 동사에 해당한다는 사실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예문을 보면은 나는 어, 그가 피아노 치는 것을 봤다 이렇게 하면은 나는 봤다, I saw. 그 다음에 그가 그가 한다고 해서 요까지만 오면은 나는 그를 봤다 삼형식이 되겠는데 동사 비슷한 게 to나 ing 동사 원형 얼쩡거리면은 어, 무조건 오형식을 의심하라고 그랬죠. 무조건 오형식이 되는 건 아니겠습니다만은 일단 오형식이 되려고 하면 이 두 개가 주동관계가 되어야 이게 아무리 뭐 to나 ing나 뭐 동사 원형이 오더라도 이 두 개가 목적어하고 이게, 이게 바로 주동관계가 되어야 오형식이 됩니다. 그래서 나는 봤다 그를이 아니고 그가 피아노 치는 것을. 자, 여기서 이제 피아노 치다 하면은 우리가 play 이게 the piano입니다. play piano가 아니고 항상 관용적으로 the를 붙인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 어, 축구하다 play soccer 할 때는 the를 붙이지 않습니다. a를 붙이다 붙이지도 않고 그냥 play soccer가 되는 거고 어, 피아노 악기를 연주하다 때는 play the piano, play the violin, 그 다음에 play the 뭐 이런 식으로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어, 중요한 거는 동사 원형이 왔다는 거죠. 어, 나는 봤다 그가 피아노 치지 않는 거를 하면은 I saw him not play the piano 이렇게 하면 될 것이고 don't가 아니고 not입니다. 동사 원형입니다. 동사 아니고 음. 다는 문장에서 이거 하나밖에 항상 동그라미 다음에 세모 이것만 다가 되고 이건 다가 되지 못하죠. 나는 봤다 그가 피아노 치는 거를 되지 피아노 친다가 아니니까. 자, 그렇게 기억하시고 자, 그 다음에는 이 이제 지각동사는 동사 원형이 아니고 아이엔지가 올 때도 있습니다. 그거는 왜 그러냐면은 요거는 이제 나는 봤다, 그가 어, 흔히들 구별할 때 이렇게들 말씀들 하시는데 나는 봤다 그가 피아노 치는 거를 처음부터 끝까지 다 전과정을 봤다라고 할 때는 그냥 이게 play 이렇게 하면 동사 원형이 오면 되는데 어, 일부분만 보거나 듣거나 이렇게 했을 때는 아이엔지를 쓴다 이렇게 합니다. 나는 봤다 그가 피아노 치고 있는 거를. 그런 거 처음부터 본 건 아니죠. 그냥 중간에 어, 어느 중간에 하고 있는 중인 거를 봤다 이 말이 되, 되는 겁니다. 이게 정확하면 I saw him. 나 원래는 원래 이게 he is playing the piano니까 he는 him이 되고 is는 being playing the piano 이렇게 되는 건데 being은 생략했다고 그렇게 봐도 되겠습니다. 어쨌든 playing the piano 또 가능하다는 거. 어, 만약에 뒤에 먼저 이게 추가로 더 들면은 확실하게 이거는 이 두 개 중에서 이것만 돼야 될 경우가 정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떤 경우냐면은 I saw him, 나는 봤다 그가 피아노 치고 있는 거를. 언제? 추가로 이제 접속사 써가지고 when, when 접속사니까 when 하면 주어 동사 와야 되겠죠. I entered 어, his room. 내가 그의 방 안으로 들어갔을 때 enter는 삼인칭이니까 enter 다음에 into 같은 거 쓰면 안 됩니다. I entered his room 하면 바로 목적 쓰면 그 목적으로 들어갔다는 뜻이 되니까 어, 그래서 내가 그의 방에 들어갔을 때, 그의 방에 들어갔을 때는 피아노 치고 있는 걸 처음부터 끝까지 보지는 않았을 거 아닙니까? 그리 되면 이거는 이거는 안 되겠죠. 이럴 때는 이제 반드시 아이엔지만 또 되는 경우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지각 동사 다음에는 동사 원형이 와야 하는데 상황에 따라서는 하고 있는 중인 거를 보거나 들었을 때는 아이엔지도 가능하다. 이렇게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게 watch는 내가 그대로 대응하면 될, 될 테고 I watched him playing the piano 또는 I watched him play the piano 동사 원형이 온다는 겁니다. 지각 동사. 또 한 가지 더 look at. 자, I looked at him 이렇게 하면 나는 그를 봤다. 이게 이런 식이 되겠죠. 그런데 I looked at him에서 끝나지 않고 또 동사가 얼쩡거린다. 그러면 재빨리 오형식을 생각해야 되는 겁니다. 이거 그냥 오형식처럼 된다는 겁니다. 관용적으로. 그래서 나는 봤다. looked at까지가 봤다. saw처럼 봤다. 뭐고 그가 피아노 치는 거를 이렇게 I looked at him 치고 있는 중인 걸 하면 playing the piano 가능하겠습니다. 그래서 him 다음에 뭐 이 동사가 또 오나 이렇게 하면 틀린 거 아니가 이거 이렇게 이런 식 동사 끝났는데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아, 이게 그냥 다 지각 동사로 분류된다는 사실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 묶음으로 이렇게 look at이. 그래서 I looked at him 목적어 목적보 주동관계 이렇게 되겠습니다. 음. 어, hear의 과거형 heard, I heard 나는 들었다. 그녀가 피아노 치는 걸 play the piano 그럼 처, 처음부터 끝까지 다 들었다 이런 정도의 개념이 될 테고 그 다음에 I 같은 뜻으로 I listened to her 끄지만 나는 그녀의 말을 들었다 이 말인데 뒤에 오니까 또 동사가 얼쩡거리니까 오형식이 되면서 나는 들었다 그녀가 피아노 치는 거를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뭐 예를 들어서 뭐 이게 또 그런 것도 많이 쓰이죠. I watched 또는 I saw him cross the street. Cross the street. 길을 건너가다 이 말이죠. 길을 가로질러서 건너가는 거를 어, 봤다 이렇게 되는데 I saw him cross the street 이라기보다는 I saw him crossing the street 이렇게 많이 사용되겠죠. 어, 건너가고 있는 중인 걸 봤을 때 처음부터 끝까지 다 봤을 때는 뭐 cross the street 하면 되겠죠. 그런 정도의 개념 대충 그렇게 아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 어, 여기 지금 오형식이 아님 이렇게 적혀 있는데 어, 참 그 하기 전에 한 번 더 강조하면은 지각동사는 see, hear, feel이 있다. see하고 똑같은 말 look at, watch, watch, look at. 그 다음에 hear, hear하고 똑같은 말 어, listen to. 그 다음 feel, 느끼다. feel도 feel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동사원형 이렇게 오기도 합니다. 어, 느끼다 이렇게 되는 거. 지각동사를 그렇게 기억하시고 사역동사는 make, have, let이 있다. 그거 꼭 기억하시고 같은 뜻은 어, force, 해, 어, have하고 같은 말 get, make하고 같은 말 force, get하고 똑같은 일반 동사, 어, have하고 똑같은 일반 동사는 get, let하고 똑같은 일반 동사는 allow 이런 것이 있다. 이런 거 기억해 두시고, 자, 여기까지 이제 이 사역동사, 지각동사를 알아봤고, 그 다음 이제 이게 오형식이 아니, 아니다라는 것을 제가 한번 이렇게 별도로 구분해 놔서 설명을 해드렸는데, 해드리는데, 여기 보면은 I made 이렇게 하는 거, 하, 하도 뭐 make, have, let 강조를 많이 하다 보니까 학생들이 make 다음에 목적어 나오면 동사 원형 써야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실런지 모르겠지만 그렇지 않다는 거죠. 무슨 말인가 하면은 이게 오형식일 때 우리가 사역동사가 되면서 시키다가 되고 만들다, 만들다가 아니라 삼형식일 때는 만들다가 되는데 이게 시키다가 되면서 목적어하고 목적보는 주어 동사 관계가 되고 이렇게 되는 건데, 이거 딱 살펴보시면 나는 만들었다 그 책상을, 여기서 끝났다는 겁니다. 왜냐? Desk가 please 하지는 않지 않습니까? Please는 누구누구를 기쁘게 하다, 즐겁게 하다 이러는데 어, 나는 만들었다 그 책상이 그녀를 기쁘게 하도록, 이게 아니고 이 그녀를 기쁘게 하는 것은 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의미상의 주어가 for me가 되겠습니다. For me. 그래서 생략된 겁니다. 여기서 그래서 끝났다는 거죠. 이거하고는 아무런 관계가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주동목 끝나고 이거는 떨거지에 해당하기 때문에 반드시 어, make라서 사역동사가 아니고 이건 그냥 일반 동사로, 이게 일반 동사이기 때문에 to를 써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나는 만들었다 그 책상을, 말, 말 그대로 물리적으로 책상을 만든 겁니다. 뭐 하게 하는 거 시키는 게 아니고, 그래서 나는 책상을 만들었어. 말랐고 그녀를 기쁘게 해 줄라고, 그녀를 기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되겠습니다. 떨거지로 to가 명사적으로 동그라미 네모 별 이렇게 필수자리에 올 때는 뭐뭐 하는 것 뭐뭐 하기 명사적으로 되겠지만은 우리가 이때까지 지금 명사적만 했습니다. 요거는 이제 여기서는 이제 이게 명사적이 아니고 떨거지가 되면은 형용사적 아니면 부사적인데 다음에 하겠고, 일단 이게 그만 떨거지다. 그럼 뭐뭐 하기 위해서다. 무조건 일단 그렇게 알고 계십시오. 그래서 그녀를 기쁘게 해주려고 그녀를 기쁘게 하기 위해서 음, 그 책상을 나는 만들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삼형식이니까 to를 써야 된다. 그 다음에 people do not see. 사람들 또 이거 딱 see가 왔죠. see. 그러면 아, 보다 하니까 이거 사, 지각동사니까 동사 원형 오겠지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죠. 사람들은 보지 못한다. 뭐를? 움직임을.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질문 하나 던지겠습니다. 모션 하면 motion 하면 움직임이고 someone 하면 누군가입니다. 이 see의 진짜 목적어는 뭘까요? 이렇게 물어보면은 답은 motion입니다. 왜냐하면 항상 이게 동사 다음에 최초로 나오는 명사, 그게 이게 동사의 목적어이기 때문에 the가 딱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the motions, 움직임을 움직임들을 보지 못한다. 이게 목적어입니다. 그럼 이 some은 뭐냐? 전치사 뒤에 있으니까 전치사의 목적어입니다. 음, 여기서 끝날 수도 있는데 그냥 그 움직임을 보지 못한다 이래 했는데 누군가의 움직임 이렇게 말이 더 필요하니까 이제 전치사를 썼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누군가의 하니까 of 써가지고 of someone 전치사의 목적어다. 한 번 더. 이 동사의 목적어는 뭐다? motion입니다. 그럼 some은 뭐냐? 전치사의 목적어입니다. 전치사 뒤에도 목적어 반드시 있어야 되겠죠. 왜냐하면 자기가 전치사를 쓰고 명사를 하나 이어주려고 썼기 때문에 이것도 없으면 안 되겠습니다. of를 쓴 마당에는 of가 없으면은 이거 필요 없는데 of를 쓰면은 뒤에 반드시 명사가 있어야 된다. 그래서 전치사의 목적어다. 이것도 필수 요소에 결국 들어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까지만 쓰면 되는데 전치사를 쓰면 여기까지 반드시 써야 된다. 어쨌든 이 동사의 목적어는 뭐다? motions다. 자, 오형식은 이 목적어, 동사의 목적어하고 그 다음에 try, 이 뒤에 오는 또 to나 ing 동사 원형을 살펴봐야 될 텐데 이 두 개가 주동관계 되냐면은 안 된다는 것이죠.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은 오형식이 아니다. 그래서 motion이 try 하는 것을 보지 못한다가 아니고 어, 이거 다른 뜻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사람들은 보지 못합니다. 움직임을. 누군가의 움직임을 보지 못합니다. 자, 그래서 답은 try냐 trying이냐 물어보면 동사 원형은 절대 되지 않는다. 왜? 지각동사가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 끝났기 때문에. 그럼 자, 우리가 to나 ing가 와야 되겠죠. 그런데 이제 우리가 어, 뒤에 하겠습니다만은 이게 이제 하고 있는 중인 할 때는 어, to가 아니고 ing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잠시 요약해 보면은 동사가 또 오면 무조건 to다. 단 keep, leave, set, catch, find. 다음에는 보어 자리에 ing. 그 다음에 enjoy, stop, finish, mind, practice 다음에는 ing. 그 다음에 전치사 뒤에도 역시 ing 오는 거 혹시 기억하실는지 모르겠는데 전치사 뒤에는 영어에서 타동사 뒤하고 전치사 뒤에는 목적어로서 명사가 반드시 와야 한다. 근데 이제 타동사 뒤에는 어, to가 되는 게 있고 ing가 되는 게 있고 물론 둘 다 되는 거죠. like, love, hate, continue, start 면 둘 다 되겠죠. 그렇지만 ing가 되는 건 적지 않습니까? enjoy, stop, finish, mind, practice 다음에 타동사, 이 타동사 뒤에 목적어 또는 keep, leave, set, catch, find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보어 자리에 동사 오면 또 ing가 되고 이렇게 되는데 이 전치사 뒤에는 전치사, 역시 전치사 뒤에도 내가 타동사 뒤에처럼 목적으로서 명사가 와야 하는데 어, 동사가 오면 어떻게 하는가? 저번 시간에 저번 앞에 했을 겁니다. ing가 온다는 거죠. 왜냐하면 전치사 뒤에 또 to 이렇게 오면은 전치사가 연달아 오는 것처럼 해서 어, 별로 좋지 않, 않게 보이니까 ing가 무조건 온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저번에 내가 enjoy, stop, finish, mind, practice 전치사까지 이렇게 해서 ing가 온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더 편하다고 했는데 어쨌든 예를 들면은 뭐 thank you for help me가 아니고 thank you for for 전치사 다음에는 to help me냐 help, helping me냐 두 가지가 있는데 For 다음에 또 to가 오면 어, 보기가 좋지 않아서 그냥 ing가 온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Thank you for helping me. How about about me 하고 목적격이 와야 하는데 동사 오면은 how about watching 티비 이렇게 ing가 반드시 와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전치사 뒤에는 무조건 ing다. Enjoy stop 이런 것처럼 enjoy stop은 타동사로서 뒤에 목적어 오면은 ing. 전치사, 전치사는 전치사 뒤에 목적어로서 명사가 와야 되는데 동사 오면 ing 이런 식으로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전치사 뒤에는 어, ing가 와야 되는데 지금 여기서 자, 자 지금 현재 옆으로 옆길로 샜네. 자, 그 다음에 이제 someone이 왔죠. 그래서 motions 움직임을 보지 못한다. 이 움직임하고 try는 주동관계가 아니기 때문에 오형식이 아니다. 그래서 이거는 안 된다. To 아니면 ing가 와야 되는데 와 그럼 ing가 되냐 하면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laughs> 이 뭐야 이게 enjoy stop finish mind practice 다음에 ing 되고 그 다음 전치사 뒤에 ing 되고 그까지 했습니다. 지금 우리가 ing 되는 거는 나머지는 다 to를 쓰면 된다고 말씀드렸죠. 그 다음에 우리가 한 가지 기억해야 될 것은 뭐뭐 하고 있는 중인 할 때는 또 ing가 되는 겁니다. 어, 그걸 하나 더 추가로 기억해 주십시오. 뭐뭐 하고 있는 중인 할 때는 동사가 또 올 때는 무조건 ing다. 그래서 greet 하면 인사하다 이렇게 되겠는데 try 다음에 또 동사 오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try greet 하면 안 되니까 try to greet 이게 enjoy stop 그런 거 아니니까 to greet. 어, 어, 아 이거 try 다음에 또 ing가 올 때도 있는데 그거는 또 뜻이 다르다고 저번에 한번 설명드렸는데 try 다음에 뭐뭐 하려고 노력하다 애쓰다 할 때는 to 하고 한번 뭐뭐 한번 시험 시험 삼아 뭐뭐 한번 해보다 할 때는 ing가 된다 했는데 그런 게 아니니까 애쓰다 이 노력하다 이 말이니까 그들에게 인사하다 greet greet 하면은 인사하다 이 말이니까 목적어에게 인사하다 하니까 그들에게 인사하다 하려고 했는데 try 뒤에 있으니까 try to greet them 그들에게 어, 인사하려고 애쓴다 이 말인데 애쓴다 하면 안 되겠죠. 이게 지금 현재 someone을 이제 이게 문장이 여기서 끝났는데 to는 ing가 와야 되니까 try는 안 될 테고 그러면 왜 to가 안 됐나? 이 의미적으로 볼 때 그들에게 인사하려고 애쓰고 있는 애쓰고 있는 중인 누군가의 움직임을 보지 못한다. 이렇게 해서 하고 있는 중이라는 뜻이 되기 때문에 ing가 되겠습니다. 자, 그거 좀 해두고 다음에 또 이거 더 다시, 다시 설명할 테니까 염려하지 마시도록 하고 오늘의 핵심 포인트는 뭐냐면은 아, 오형식 동사 중에서 사역동사, 지각동사 하면 동사 원형이 된다. 그리고 오형식이 되지 않을 때는 사역동사처럼 보이고 지각동사처럼 보여도 어, to나 아, 동사 원형이나 이런 걸 쓰면 안 된다는 사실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People do not see, 보지 못한다. 움직임을 이렇게 끝나는 거고 그 다음에 누군가의 움직임을 전치사의 목적어가 이제 있, 있다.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 어, 이게 이제 동사가 또 오는데 to나 ing 중에서 뭘 쓰느냐 하면 하고 있는 중이니까 trying to greet them 되겠습니다. 어, 그렇게 해두고 자, 그 다음에 또 한 개다. 저번 시간에도 봤지만은 나는 사용했다 내 돈을. 그래서 목적어 나서 to 오니까 오형식처럼 보일란가 모르지만 그게 아니다는 거죠. 어, 목적어하고 이 to buy 이게, 이게 주동관계가 돼야 되는데 to buy의 의미상 주어는 for me가 되니까 주동관계 아니다. 그래서 여기 또 여기, 여기서 끝났다. 여기서 끝난 것처럼 나는 사용했다 내 돈을 뭐 하는데 그 책을 사기 위해서, 그녀를 기쁘게 하기 위해서 이런 거 된 것처럼 동사가 또 오면 무조건 to 쓴다. 이 개념으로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그러나 이거는 왜 to를 안 쓰냐? 그 이유는 하는 중인이라는 해석이 될 때는 무조건 ing가 된다. 이거 하나 기억하시면 되겠죠. Enjoy, enjoy, stop, finish, mind, practice. 그 다음 keep, leave, set, catch, find. 그 다음에 전치사 뒤에. 다음에는 ing고 그 다음 뭐뭐 하고 있는 중인 할 때는 ing다. 이렇게까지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나머지는 여전히 to를 쓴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는 저 이게 많이 적어놨습니다. 이제 뭐 상상할 수 있는 모든 동사들은 오형식이다. 주동 주동 두 번 들어가면은 그렇게 생각하시면 된다는 걸 보여주려고 여기 적어놨습니다. He asked me. 그는 부탁했다. 뭐를? He asked me 까지만 하면 그는 나에게 부탁했다가 될 텐데 그게 아니고 뒤에 동사가 얼쩡거리니까, 얼쩡거리니까 그는 부탁했다. 내가 밖에 나가도록 어, 나에게 부, 밖에 나가도록 이렇게 부, 청을 했다 이 말이 되겠죠. 그 다음에 tell의 과거형 told. He told me to go out. 그는 말했다. 내가 밖에 나가, 나가라고. 음, 이렇게 되겠습니다. 어, 그럼 어, 그는 밖에 어, 그는 나, 내가 밖에 나가지 말라고 말했다 하면 he told me not to go out 이렇게 하면 될 테고 don't가 아니고 not to go out. 마찬가지 ask도 he asked me not to go out. 그럼 그는 명령했다. He ordered. 그다음 내가 밖에 나가지 말도록 he ordered me not to go out 이런 식으로. 자, 다 오형식입니다. 주동, 주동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많이 사용되는 건데 cause. cause는 뭐뭐의 원인이 되게 하다. 어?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의 직역을 해보면은 그의 성공이 his success 어, 원인이 되, 되겠다. 뭐를? 내가 영어를 공부하도록. 이렇게 된 겁니다. 주동관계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그의 성, 직역을 하면 그의 성공이 어, 유발시켰다. 원인이 되겠다. 뭐를? 내가 이렇게 하도록. Me to study English. 내가 영어 공부하도록 하게 했다. 원인이 됐다. 이 말이 되는 건데. 이제 요거 이제 이거는 다음에 또 설명을 하게, 할 텐데 이 어, 주어가 행동하는 주어일 때, 아, 이거 좀 어려울 텐데 이거는 또 다음에 하겠습니다. 행동하는 주어일 때는 다음에 하, 할게요. 그냥 일단 오형식이 된다는 사실을 잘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행동하는 주어가 될 때는 어, 이게 이게 주어를 갖다가 우리가 직역할 때는 그의 성공이 이렇게 하는데 우리나라 말은 그의 성공이 나를 영어 공부하도록 이렇게 원인이 됐다 이렇게 잘 하지 않고 그의 성공으로 인해서 그가 성, 그가 성공했기 때문에 나는 영어 공부를 하게 됐다 이런 식으로 이제 된다는 겁니다. 그 이제 이게 사물이 행동하는 주어일 때는 어 이게 부사적으로 부사적으로 말하는 것은 여러 가지로 뭐 때, 이유, 조건, 양보부대 이런 식으로 뭐 이게 주로 이제 뭐뭐 하기 때문에 비록 뭐뭐 일지라도 사 이런 것들이 많이 활용이 되는데 그건 뒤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거는 일단 기본 문장 오, 오형식 구조가 확고하게 딱 자리 잡히면은 그건 이제 설명이 금방 이해될 텐데 지금 그리 아직 안 됐을 테니까 지금 하면 복잡해질 거고 어쨌든 어, 자, cause가 목적어 다음에 to도 된다는 사실 잘 나옵니다. 이런 것도. 여기 지금 지금은 이게 한 단어니까 지금 하고 나서 바로 to냐 아니냐 시험에 나오면 알아맞히게 되겠지만 요거 me 다음에 이제 이 뒤에 수식하는 말이 붙거나 이거 미, 어, 뭐 이게 the boy, his success caused the boy 뭐 in the bathroom 또는 어, the boy that I met in the park yesterday, 이렇게 내가 어제 만나 어, 공원에서 만난 그 소년으로 하여금 그 소년이 영어 공부하도록 이렇게 하면은 the boy 다음에 수식하는 말이 쭉 붙고 붙고 그 다음에 to study냐 그냥 study냐 studying이냐 이렇게 나오면은 여전히 cause 목적어, 목적어 좀 길었을 뿐이지 수식하는 말이 붙, 붙어서 길었을 뿐이지 the boy that I met in the park yesterday까지가 수식하는 말이 되겠습니다. the boy를 그렇게 하고 나서 그 다음 to study 나오니까 어, 내가 to를 써야 된다는 거죠. 뭐 달라지는 거 아닙니다. 수식하는 말이 붙는다고 해서 지금 우리가 어, 지금 제가 강조하고 있는 것은 관계사를 아직 안 했기 때문에 무조건 지금 그진 한 단어 동그라미, 세모, 네모, 별에서 한 단어만 들어가는 걸 하는데 한 단어 그 앞에 한 단어 앞에 the boy가 good boy 하면은 어, boy 앞에 good 붙으면 한 단어니까 이런 건 쉽죠, 쉽지 않습니까? 그런 것은 제가 지금 언급을 하지 않았고 어, 뒤에 이제 긴 수식하는 말이 붙는 거 그걸 갖다 이제 이 오형식이 끝나고 나면 할 텐데 그렇게 하고 나면 이제 뭐 문장이 눈에 좀 들어오지 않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 어, his success, 그 다음 L E A D의 과거형입니다. lead 이끌다의 과거형 led가 되겠습니다. led. His success led me to work hard 이렇게 되는데 그의 직역을 하면 그의 성공이 이끌었다, 내가 열심히 일하도록. 이 말은 그의 성공으로 나는 열심히 일하게 됐다. 뭐 이런 식으로 되는데 어쨌든 직역하는 거에 일단 직역을 연습을 합시다. 그의 성공이 이끌었다. lead, led, led. 어, L E A D 이끌다 이 말입니다. lead. 음. 자, 그 다음에 his success 어, led me 이렇게 하고 나서 동사원형, 아, 동사원형이 아니라 to do 주동 관계가 된다는 사실을 잘 기억하시고 그래서 이렇게 전부 다 오형식 동사가 된, 되는 겁니다. 그 다음 encourage 하면은 용기를 북, 북돋우다 또는 뭐 격려하다 이 말이 되는데 그는 격려했다. 어, 내가 가난한 사람을 돕도록 이렇게 자극을 줬다 이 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he encouraged me to help the poor. 형용사에 the를 붙이면 가난한 사람들 이렇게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기억해 주시고 가난한 사람을 돕도록 내가 가나, 내가 가난한 사람을 돕도록 격려했다. He encouraged me 이렇게 하면 그는 나를 북돋웠다, 용기를 줬다 이래 되는데 뒤에 또는 동사가 오니까 동사에서 온 to나 ing가 오니까 이렇게 주동 관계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형식 동사가 이런 것들이 다 이제 오형식이 동, 동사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잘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물론 삼형식까지도 될 수 있겠지만은 요래 되면 오형식이 되면서 다시 주동 관계가 된다는 사실을 잘 기억해 주시고 자, 그 다음에 이거 한번 보십시오. 나는 원한다. 그가 나를 도와주기를 이렇게 하면은 주어 동사 오형식 목적어 to do 이렇게 일반 동사니까 목적어 다음에 to를 쓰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help는 또 우리가 오형식이 가능하지 않습니까? 뭐를? 내가 숙제하는 거를 돕다. 그러니까 이게 오형식이고 그다음 to나 이 to가 이게 to나 ing가 오면 그 동사에 맞춰서 이게 삼형식 뭐 삼형식, 일형식 뭐 이거 다음에 바로 전치사 이렇게 온다거나 그대로 유지하면 된다는 걸 보여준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문장이 길어질 수 있다는 거죠. 나는 원한다. 그가 도와주기를. 뭐를?
내가 숙제하는 거를. 이게 to가 없고 그냥 help가 동사라고 하면 아까 우리가 배웠던 오형식입니다. Help me 이렇게 to를 써도 됩니다. Help, help me to do my homework 해도 되고 help me do my homework 이렇게 해도 되는데, 자, I want him, 나는 원합니다. 이거지만 뭐 그를 원한다는데 이게 to가 얼쩡거리니까 I want him to help 하니까 나는 원합니다. 그가 도와주기를. 자, 뭐 잘 보십시오. 원하는 사람은 누구다? 나. 돕는 사람은 누구냐? 그. 숙제하는 건 누구냐 하면 나. 이런 식으로 자, 이게 잘 나오네. 이거 해당되는 동사 앞에 바로 그 행위자가 항상 붙는다는 사실을, 이거는 주어가 되고 동사가 되고 이거는 의미상 주어가 되겠죠. To help에 도와주는 사람은 그. 그 다음 숙제하는 사람은 to do 또는 do에 이거 help는 help 뒤에 오는 거는 to를 써도 되고 안 써도 된다 했으니까 동사 목적어 보어 이렇게 되겠죠. To help의 목적어 보어 되는 거. 이거는 본동사 want의 목적어 이게 보어가 되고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어쨌든 me 어, 숙제하는 사람은 나, 도와주는 사람은 그, 원하는 사람은 나. 이런 식으로 각자 주동, 주동 관계가 명확하게 되겠습니다. 나는 원합니다. 그가 도와주기를. 뭐를? 내가 숙제하는 거를 어, 그가 도와주기를 나는 원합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persuade. 그는 설득했다. persuade 설득했다. 내가 그녀를 도와주도록. 그러니까 he persuaded me to help her 되겠습니다. 이게 주동 관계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상으로 이렇게 해서 이제 오형식 동사에 대해서는 일단 기본적으로는 다 살펴본 걸로 어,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거를 갖다가 이제 이게 어 이제 일 형식부터 오 형식이 끝났기 때문에 오 형식 끝나고 나면 또 문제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문제를 먼저 풀어보느냐 아니면은 그 시제, 시제를 먼저 하느냐 또는 현재 완료를 먼저 하느냐 이거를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현재 완료를 하려고 하면 또 시제를 알아야 되고 또 시제를 하다 보면 또 현재 완료 또 생각이 나고 이러는데 그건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제를, 시제를 먼저 하고 현재 완료하고 그리고 문제, 오형식 문제를 풀 것인가, 아니면 오형식 문제를 먼저 풀고 시제하고 현재 완료하고 그 다음 또 뭐 있어 뭐 특수한 이 용법들을 살펴보고 어, 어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또 문장 구조 다지기라는 또 그게 있습니다. 문장 구조 오형식을 갖다 확실하게 이제 개념을 잡는 다지기를 하고 그렇게 하고 넘어가야 되는가, 이거 생각을 좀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오형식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 감사합니다.